신장이식의 개념과 진행과정 안내. 신장이식이란? 콩팥이라고도 부르는 신장은 혈액 속의 노폐물을 배설하고 체내 수분과 전해질을 조절하며 여러 가지 호르몬을 분비하는 등 생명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건강한 사람의 신장 기능은 한쪽 신장만으로도 별다른 문제가 일어나지 않을 정도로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병이나 고혈압, 사구체 신염 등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신장의 기능이 손상되면서 정상의 십 퍼센트 이하 수준까지 회복 불가능하게 나빠지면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러한 상태를 말기 신부전이라고 합니다. 말기 신부전에 대한 치료 방법으로는 혈액투석과 복막투석, 그리고 신장 이식이 있는데, 신장 이식은 다른 사람의 건강한 신장을 환자에게 이식해주는 외과적 수술을 말합니다. 신장 이식 대상자. 신장 이식은 신장 기능이 회복할 수 없이 심하게 손상된 말기 신부전 환자를 대상으로 시행될 수 있으며, 당뇨병과 고혈압 환자의 증가에 따라 말기 신부전 환자도 함께 증가하면서 근래에는 신장 이식이 말기 신부전 환자를 위한 일차적 치료 방법으로 선택되고 있습니다. 신장 이식 기증자. 우리 몸은 두 개의 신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중 하나를 다른 사람에게 기증하더라도 생활에 아무런 지장이 없으며 수술 자체도 안전합니다. 하지만 신장 이식 기증자가 되기 위해서는 신장의 기능이 건강하게 유지된 경우에만 가능하고, 당뇨병이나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이 있거나 신장질환, 세균 감염, 암 등이 있는 경우에는 신장을 기증할 수 없습니다. 한편 이전에는 신장 기증자와 수혜자 간의 혈액형과 조직형이 적합하고 조직 적합성 교차 반응 검사상 거부 반응이 없어야만 신장 이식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근래에는 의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혈액형과 조직형이 적합하지 않더라도 탈감작 치료를 통해 이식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신장 이식 절차. 신장 이식은 크게 살아있는 사람으로부터 신장을 기증받아 이식하는 생체 이식과 뇌사자로부터 신장을 기증받아 이식하는 방법으로 구분되는데, 각각의 진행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생체 이식. 기증자와 수혜자가 함께 기초검사부터 시행하여 이식 가능 여부를 확인합니다.
검사 결과 이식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되면 기증자는 외래에서, 수혜자는 입원하여 정밀검사를 시행합니다. 정밀검사 결과 특별한 이상 소견이 없으면 정해진 수술 일정에 따라 이식 수술을 진행합니다. 하지만 정밀검사에서 이상이 발견되면 수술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뇌사자로부터 이식. 신장내과에서 이식 대기자 등록에 필요한 검사를 시행한 다음 장기이식센터에 이식 대기자로 등록을 합니다. 이후 뇌사자가 발생하면 병원으로부터 연락을 받고 입원 상태에서 필요한 검사를 시행하는데, 검사 결과 특별한 이상 소견이 없으면 이식 수술을 진행합니다. 참고로 뇌사자로부터 이식을 받으면 생체 이식의 경우보다 이식 대기 기간이 좀 더 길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신장 이식 후 관리. 수술 후 입원 기간은 약 이 주 정도이며 퇴원 후에는 정기적으로 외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신장 이식을 받은 모든 환자는 몸속의 면역 체계가 이식된 장기를 공격하여 파괴하는 거부 반응을 예방하기 위해 매일 면역 억제제를 복용해야 하는데, 면역 억제제는 이식된 신장이 기능을 유지하는 한 계속해서 복용해야 합니다. 일상생활. 퇴원 후 일상생활이 가능하여 주부의 경우 집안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이십 킬로그램 이상의 물건을 드는 것은 주의하셔야 하며 수술 후 이, 삼 개월 동안은 신체적으로 무리한 활동을 피해야 합니다. 또한 다시 직장에 나가거나 힘든 일을 시작하려 할 때에는 먼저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수술 후 육 개월 동안은 많은 양의 면역 억제제 투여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감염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기에는 사람이 많은 곳을 피하거나 마스크를 착용하고 특별히 개인 위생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신장 이식 환자는 오랜 투병 생활이나 면역 억제제로 인해 근육과 뼈가 약해진 상태이므로 적절한 수준의 운동을 일주일에 삼 일 정도 꾸준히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신장 이식의 개념과 진행 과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